자, 다음 육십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에 나사의 종류인데, 나사의 종류고, 각이 삼십이고, 자, 이게, 이게 핵심입니다. 자, 골은 둥글고, 자, 그 다음 먼지와 모래 등이 들어가기 쉬운 곳에 사용되는 거. 이 보세요. 그죠? 출제비도 지금 다섯 개다, 그죠? 별 다섯 개. 예. 자, 이, 이, 이것도 자, 자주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에, 어, 골은 둥글고 먼지와 모래에 많이 사용되는 거. 자, 보면 바로, 바로 답 나야 되죠. 그죠? 너클 나사가 여기 해당이 됩니다. 자, 너클 나사. 여기 있네, 그죠? 자, 원형 나사 또는 둥근 나사라고도 하고. 자, 여기 뭐, 문제에 나와 있는 그대로, 어, 골은 둥글고 먼지와 모래 등이 들어가기 쉬운 곳에 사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터 나사. 그 외에 보게 되면 미터 나사는 지름비치를 미터로 표시하는 거. 그 다음 유니파이 나사는 미국, 영국, 캐나다 등에서 정한 거, 인치계 나사. 자, 자, 인치, 인치 단위로 이제 쓴 거고, 휘트워드 나사는 영국에서 쓰고 있는 거. 근데 각도가 이제 오십오 도입니다. 얘는. 얘는 육십 도, 육십 도인데. 예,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미터 나사는 우리 케이에스 교육도 쓰고 있고.